하나님 주신 세상에 똑같은 것은 없어요. 생긴 것도 달라요. 마음도 달라요. 하나님 주신 세상에 꼴찌도 일 등도 없어요. 서로 잘하는 것이 다를 뿐이지요. 나무도 꽃들도 길가에 돌멩이 하나도 똑같은 건 없어요. 세상에 단 하나. 우리는 모두 한 가족, 하나님 안에 한 가족, 달라서 더 소중한 주님의 한 가족. 하나님 주신 세상에 똑같은 것은 없어요. 생긴 것도 달라요. 마음도 달라요. 하나님 주신 세상에 꼴찌도 일 등도 없어요. 서로 잘하는 것이 다를 뿐이지요. 나무도 꽃들도 길가에 돌멩이 하나도 똑같은 건 없어요. 세상에 단 하나. 우리는 모두 한 가족, 하나님 안에 한 가족, 달라서 더 소중한 주님의 한 가족.
아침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저녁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나의 입을 열어 찬양해. 나의 맘을 열어 찬양해. 매일매일 하루 종일 랄랄라 찬양해. 아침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저녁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나의 입을 열어 찬양해. 나의 맘을 열어 찬양해. 매일매일 하루 종일 랄랄라 찬양해.
버스를 타고 기차를 타고 산으로 들로 나가자. 비행기 타고 배를 타고 하늘로 바다로 나가자. 복음을 들고 사랑 가지고 어디든지 가보자. 온 세상에 말씀 전하는 우리들은 작은 선교사. 버스를 타고 기차를 타고 산으로 들로 나가자. 비행기 타고 배를 타고 하늘로 바다로 나가자. 복음을 들고 사랑 가지고 어디든지 가보자. 온 세상에 말씀 전하는 우리들은 작은 선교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손, 아멘. 기도눈, 아멘. 사랑의 하나님, 우리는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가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어요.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기 원하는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삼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전도사님 따라서 함께 읽어볼게요. 예수께서 열두를 세우시고 그들을 또한 사도라고 이름 지으셨다. 이것은 예수께서 그들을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그들을 내보내어서 말씀을 전파하게 하시며 마가복음 삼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안녕하세요, 유치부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헉, 맞다! 이번 주는 설 명절 연합예배를 드렸었죠. 이번에 명절 어땠나요? 할아버지, 할머니, 엄마, 아빠, 오빠, 누나, 언니 다 같이 모여서 맛있는 음식도 먹고 함께 예배도 드렸나요? 전도사님은 오랜만에 우리 온 가족이 다 같이 모여서 기쁘게 예배드리고 찬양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즐거웠어요. 우리 친구들도 이러한 기쁨을 가지고 앞으로 한 주간 더 살아가는 우리 영신교회 유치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심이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나눌 건데요. 음, 예수님께서 부르신, 예수님을 따르는 그런 제자들은 과연 어떤 사람들일까요? 전도사님처럼 멋있는 사람일까? <laughs> 아니면 운동선수처럼 힘이 엄청 센 사람일까요? 아니면 돈이 엄청 많은 은행원 같은 부자와 같은 사람일까요? 아니면 엄청 열심히 공부해서 똑똑한 박사 같은 사람들일까요? 과연 어떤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은 제자들일까요? 궁금하죠? 오늘 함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말씀 속으로 슝슝!
이스라엘 방방곡곡에 예수님의 이름이 전해졌어요. 예수님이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신 이야기가 널리 퍼졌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모여들자 가는 곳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함께할 사람들이 필요했어요.
베드로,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 요한, 안드레, 빌립, 바돌로매, 마태, 도마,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다대오, 시몬, 유다야.
예수님은 이 사람들을 부르시고 제자로 삼으셨어요.
제자들은 예수님 곁에서 늘 함께 지내며 하나님 나라에 대해 듣고 배웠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일을 돕게 하셨어요.
예수님이 좋은 소식, 복음을 전하려고 배를 타고 움직이고 계세요. 이 예수님의 배를 보면, 아, 여기서 이 전도사님 같이 이 똥배, 이 배를 말하는 게 아니라 이 나룻배, 이 배를 말하는 거예요. 이 배는 요즘 배처럼 모토, 모토가 달려 있거나 화려하지도 않아요. 아주 작은 나룻배예요. 당시에는 나침반이나 지도 같은 것도 없어서 배를 타고 이동하는 게 그렇게 쉽지 않았어요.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따라왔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성경 말씀에 보면 갈릴리와 유대와 예루살렘과 이두메와 요단강 건너편과 두로와 시돈 근처에서, 그러니까 이 온 나라 전국에서 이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걸어오기도 하고 배를 타고 오기도 했대요. 얼마나 예수님을 만나고 싶으면 그렇게 멀리서까지 예수님을 찾으러 왔을까요? 저도 이번에 설날에 가족들을 보려고 기차를 타고 전주에 내려갔어요. 가는 길이 엄청 멀었지만 그렇게 힘들지는 않았어요. 왜냐하면 곧 만나게 될 가족들을 생각하니까 이 정도 어려움은 그렇게 어려움이 아니었어요. 이 정도의 힘듦은 이겨낼 수 있었어요. 아마 예수님을 만나러 온 사람들도 같은 마음이었을 거예요. 예수님을 만날 생각에 찾아가는 그 모든 어려움들을 다 극복할 수 있었어요. 자, 그렇게 예수님은 자신을 찾아온 많은 사람들에게 기쁜 소식, 복음을 전해주셨어요. 하나님 나라의 귀한 말씀을 전해주셨죠. 봐봐요. 다들 열심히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있죠? 마치 우리 친구들의 모습을 보고 있는 것 같아요. 멋있어. 그러다 문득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이제 내 다음으로 누구에게 하나님의 일을 맡길까? 누구를 내 제자로 삼으면 좋을까? 하고 생각하셨어요.
만약 여러분이라면 누구를 제자로 삼고 싶으신가요? 똑똑한 사람? 음, 아니면 전도사님처럼 멋있는 사람? 아니면 운동선수처럼 힘이 엄청 센 사람? 아니면 돈을 관리하고 돈이 엄청나게 많은 부자 같은 사람? 이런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을까요? 어떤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을까요? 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예수님의 제자는 총 열두 명이래요. 이 어떤 사람인지 한번 전도사님이 스티커 붙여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제자 베드로, 그리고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 붙일게요. 그리고 요한. 우리 대면으로 했으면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씩 붙이게 했을 텐데 전도사님이 대신 붙일게요. 그 다음에 안드레, 그리고 빌립과 다음 누구죠? 바돌로매, 그리고 누구냐면 마태, 마태와 도마. 그리고 이름이 똑같은 사람이 있어. 이 야고보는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고요. 이 야고보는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그리고 다데오, 어? 다데오와 시몬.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중에 예수님을 배반하는 유다까지 몇 명인지 한번 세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이렇게 열두 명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오게 되었어요. 그러면 이 열두 명의 제자들은 어떤 공통점을 가지고 있을까요? 한번 볼게요. 이 열두 명의 제자들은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어요. 그게 뭐였냐면 바로 예수님의 말씀, 나를 따르라 하는 그 말씀에 네 하고 순종한 거예요. 나의 상황, 나의 생각들보다 군말 없이 예수님의 부르심에 네 하고 순종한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어요.
잘 보면 피부색이 똑같지 않아요. 다 다르죠. 그리고 얼굴을 보면 다 나이도 다르고 옷도 보면 직업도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예수님의 말씀에 따르는 마음이 가장 중요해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이 부르시면 네 하고 대답하실 거예요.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여러분들도 예수님이 부르셨을 때 네 하고 순종하고 네 하면서 대답하는 우리 영신교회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예수님이 부르셨을 때 네 하고 크게 대답해서 예수님께 쓰임받고 예수님께 부름받는 영신교회 어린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마치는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예수님의 제자로 불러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처럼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제자가 되고 싶어요. 도움이 필요한 친구에게 먼저 다가가 도와주는 제자가 되고 싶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갈 힘과 지혜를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